영화 스물 찍을 때 에피소드가 좀 있었어요?
거기에 제 얘기를 좀 접목을 시켰어요.
아, 대본에?
거기에?
네, 그 중국집, 제가 운영하는 중국집에서 그 깡패들이랑 싸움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하기 직전에 제가 이제 앞치마를 벗고 막 이렇게 넌 이제 뭐 죽었다 이런 식의 장면이 나레이션이 나옵니다.
네. 네.
태권도 공인 4단 포함 각종 무술도합 17단의 해병대 수색대 출신.
강하늘 배우가 뭐 해병대 수색대 출신의 뭐 태권도 3단 이렇게 나레이션을 깔아요.
중압격투기와 밀가루 반죽으로 다져진 절대 주먹의 남자.
그게 제 얘기예요.
아, 아, 진짜?
네, 그게 실제로 제 얘기예요.
해병대.
해병대 수색대 나왔어요.
수색대고 태권도 3단.
네, 3단이고.
오.
오. 싸움씬이 저한테는 좀 너무 뜻깊었던 거는 사실 제가 이제 손을 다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와이프가 이제 후라이팬을 쳐갖고 그 와이프가 현재 제 와이프입니다.
그요. 부인도 배역에서 아내 역할 하시는 분이.
네, 배역에서도 와이프였지만 그때는 이제 연인 관계였고 지금 실제 와이프가.
오. 네네.
와이프분도 배우분이.
예, 최참사랑이라는.
성함이? 아, 최참사랑.
네네네.
아, 프라이팬으로 내리쳐요.
후라이팬으로 이제 제가 이제 와이프도 말리다가 저도 말리다가 이제 싸움이 휘말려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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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아파하다가 원래 끝나는 거였는데 거기 이제 김우빈 배우가 회오리 펀치가 이제 애드리브로 나온 거죠, 애드리브로.
네. 예, 예, 애드립으로.
그래서 감독님이 보다가 저기에 한번 더 밟히면 좋을 것 같은데가 된 거죠, 이 손을.
아, 이 팔이? <laughs>
예. 저는 근데 여기에 맥시멈을 다 했거든요. 이거보다 더 아파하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감독님이 이제 한번 더 가보자, 밟혀보자 해갖고 손을 밟았는데 너무 아프게 밟아줬어요.
아, 진짜로.
예, 그 맥시멈이 더 나왔죠 또. 예, 그래서
아, 그 이상의 연기가 나왔다는 얘기죠.
진짜 아팠던 거죠.
진짜, 아, 진짜 아팠구나.
예, 예.
연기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그렇죠.
아팠다. 그럼 뭐라고 부르세요?
저는 그냥 아니, 랑랑아라고.
참사랑아 그랬어요? 아니면 랑랑?
랑랑?
랑랑아? 랑랑아.
아, 사랑을 다 랑랑.
그럼 저쪽에선 민민아 뭐 이렇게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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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랑아.
아니, 오빠. <laughs> 오빠 저기, 예, 이렇게.
아, 저기 잠깐만.
저기요.
화나면 야.
<laughs> 야, 그렇죠.
저 종종 듣거든요. 야.
아, 야요, 예, 야.
야 있나요, 없나요?
야, 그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